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예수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추수가 다 끝난 이 들판에 와보니 주인들이 수확을 다 해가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열매를 맺지 못한 것은 들판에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 보게 되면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를 금하며 악한 말을 그 입에서 거짓말을 하지 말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제 딸하고 병원에 같이 있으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거기 간호사분들이 자기의 사명을 갖고 그 보호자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해 주면서 간호하시는 분이 있고, 마지못해서 직업의식으로 하는 사람을 보게 되었고, 또 거기서도 갑과 을이 묘한 것을 느끼게 됐어요. 흰옷 가운 입으신 분은 이 환자나 그 보호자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 절절하게 궁금하고 묻고 싶은데 그 하얀 가운 입으신 분은 단문으로 대답해 주고 또 알고 싶은데 이렇게 외면했은 것을 보고 참 답답함을 느꼈어요. 또 어떤 분은 웃으면서 상냥하게 물어보지 않는 것까지도 먼저 얘기해 주니까 그런 것이 위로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를 한번 봤어요. 나는 평상시에 어떤 말을 하고 있고 또 모르는 사람한테 나는 어떻게 대하고 있는 건가 참 깊이 깨닫게 되고, 난 일상적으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직업 윤리관은 내가 갖고 있는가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지금 말한 것처럼 악한 말을 금하라 그랬는데, 자기 어떤 그 말들을 다듬지 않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게 무심코 상대한테 상처가 되더라고요. 내가 무심코 하는 말이 그 아픈 사람의 마음을 더 상처낼 수 있다는 것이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나오는 혀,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악이 될 수도 있고 또 좋은 날을 볼 수 있는 그것이 된다는 얘기죠.
저도 목회자이다 보니까 내게 친절하게 해주고 상냥하게 대해준 사람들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에게 축복의 말이 나가고 축복의 기도를 해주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것을 경험을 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에 상추가 추수하면서 이게 남은 것을 이렇게 비닐으로 약식으로 치러 놔서 이렇게 보호를 하고 했더니 상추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 보십시오. 아주 얼마나 실하고 튼튼한지 이것을 오늘 채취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보호 속에 있는 것은 사랑을 받고 잘 큽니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있으면서 보호를 받고 그 안에서 물과 양식을 공급하게 되면 하나님의 인격을 갖추고 좋은 날을 볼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과 행동 하나하나 그 이뤄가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 인품을 세워져 가는 것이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하나 그때마다 아픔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소외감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겨낸 자만이 이 좋은 날을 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무슨 일을 만났을 때 그 시간도 분명히 흘러가고 흘러간 다음에는 반드시 좋은 날이 온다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